만 읽는다거나 아니면 전체 이야기를 읽는다거나 어쨌든간 그 리더의 주의 집중 시간은 다르잖아. 누구나 다를 거 아니야. 근데 그거랑 상관없이라는 말이야. 그래서 그거랑 상관없이 그 이제 역 피라미드 구조는 정보, 그녀가 얻는 정보를 극대화시킨답니다. 최대화시킨다고요. 그렇겠지. 아니, 얘가 한 요 부분만 읽었어. 요 부분만 읽었어. 그래도 중요 정보는 다 얻잖아. 얘가 풀 버전을 읽었어. 그래도 정보를 다 얻을 수 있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얘가 이 뉴스에 대한 집중 시간이 얼마나 되느냐는 상관이 없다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우리 그 소위 말해서 뉴스 일면에 뭐가 났다 뭐 이런 얘기들 많이 하잖아. 뉴스 일면에. 어, 뉴스 일면에 나는 것들은 대부분 어때? 굉장히 파장이 큰 사건들 이런 것들을 뉴스 일면에 실잖아. 그치? 그럼 그것 자체가 뭐겠어? 뉴스 일면에 대문짝만하게 뭐 뭐 뭐 뭐 했음 막 이러면서 이렇게 딱 대문짝만하게 뜨는 게 이게 뭐야? 이게 리드나 마찬가지인 거야. 됐어? 거기에 중요 정보가 초반에 다 담겨 있는 거라고. 그러니까 우리가 굳이 풀 버전 다 안 읽어도 필요 없다는 거야. 어제 축구 선수 유상철 선수가 죽었다는 그 이제 그걸 봤어요. 저는 자세한 내용을 몰라요. 그냥 대략적인 것만 봤습니다. 암투병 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돌아가셨다. 이것만 봤거든요. 나는 심지어 이천이 년 월드컵을 생중계로 본 사람이라서 조금 이제 마음이 좀 그랬는데 아무튼간 그랬습니다. 그러면은 자세한 기사 내용은 안 봤어요. 뭐 어떤 과정에 거쳐갖고 결국에는 끝내 이제 돌아가시게 됐는가 이것까지는 몰라. 근데 핵심은 뭡니까? 암투병 하다가 결국에는 돌아가셨다. 이게 핵심 내용 아니야. 그렇지? 저는 리드만 읽은 거예요. 근데 그 유상철 감독이 이제 돌아가셨다는 정보는 이게 핵심 정보죠. 이거는 여러분들도 저도 다 알고 있는 거잖아요. 이게 핵심이라는 거죠. 여러분들의 그리고 저의 주의 집중 시간은 다 다릅니다. 하지만 핵심 정보는 다 알고 있다는 거. 됐어요? 자, 그래서 이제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두 문장 남았어요. 자, think of the alternative라고 나왔는데 얼터너티브는 대안이라는 뜻이거든요. 대안. 자, 그럼 대안에 대해 생각해 보랍니다. 그 대안이 무엇이냐? 대안이라는 거는요. 여기에서의 대안은 다른 경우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른 경우. 그러니까 다른 경우는 뭐냐면 쉽게 말하면 반대 경우라고 생각해봐. 반대 경우가 뭐겠어요? 역 피라미드가 아니라 그냥 피라미드 구조. 즉 두괄식이 아니라 미괄식 구조를 생각해봐라. 됐어? 이 얘기하는 거겠지. 만약에 뉴스 이야기가 쓰여졌다면요. Like mystery, 미스테리처럼. 어. With a dramatic payoff at the end. 여기 나왔네요. 마지막에 극적인 payoff. Payoff는 결말이란 뜻이야. 마지막에 극적인 결말과 함께 미스테리처럼 뉴스 이야기가 쓰여진대. 야, 뉴스 이야, 아, 그 미스테리는 핵심이 처음에 나오겠냐, 중간에 나오겠냐, 마지막에 나오겠냐.
어, 마지막에 나오겠지. 그치? 야, 시작부터 반전 땅 말하면서 시작해. 아, 재미없잖아, 그러면. 그치? 그러니까 미스테리는 항상 마지막에 반전 빵 주면서 이게 핵심이 나오는 거지. 근데 뉴스를 그런 식으로 한다고 쳐봐. 어, 처음에 무슨 뭐 막 이러면서 시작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가 얻고 싶은 정보는 이제 유상철 감독이 어떻게 됐는가. 이게 이제 핵심이잖아. 그치? 근데 처음에 마치 모의고사 지문 마냥 시작하는 거야. 요즘 현대인들에게는 이 암이라는 어, 이 질병이 만연해 있다. 막 이러면서 시작을 해. 이러면서 시작해. 이렇게 읽다 보니까 그럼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 아, 그냥 일반적인 칼럼인가? 그냥 암에 대해서 누가 그냥 쓴 글인가? 이렇게 버릴 수도 있잖아. 그래서 그냥 끝까지 안 읽었어. 근데 끝까지 읽은 어떤 사람이 발견했지. 아, 유상철 감독이 죽었구나. 아, 이게 무슨 소용이 있냐는 거야. 됐어? 어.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쓴다면 그러면은 뒷내용은 당연히 안 좋은 말 나와야겠지. 그치? 독자는 뭔가 제대로 된 정보를 얻지 못한다. 대충 이런 말 나와야겠지. 그러면 독자들 who broke off in mid-story. 자, 중간 이야기에서 break off에서 끊었다는 거야. 끊은 독자들은 어떻게 되겠어? 핵심을 놓칠 수 있겠지. 됐냐? 자, 여기 잠깐 보면은 요 덩어리 뭐냐? 가정법이다. 가정법 과거야. 가정법 과거. If 주어 동사의 과거형, 주어 조동사의 과거 동사원형 나와 있지? 가정법 과거다. 만약 이런다면 이럴 것이다. 됐냐? 자, 이어서 볼게요. Imagine, 상상해보랍니다. 얘들아, imagine은 원래 원래 동명사를 목적어로 받아. 그래서 waiting이랑 동명사 나온 거야. 됐냐? 그래서 이 동명사 목적어가 이 문장 전체가 되는 건데 기다리는 걸 상상해보래. Until 뭐 할 때까지? The last sentence of a story. 이야기의 마지막 문장까지 기다린다고 상상해봐. 니네가 어 뉴스 보도를 하고 있는데, 아니 뉴스 보도한 사람이 요즘에는 참 암이라는 질병이 흔하죠. 막 이러면서 시작한다고 생각해봐. 어? 뭘 알아내기 위해서? 누가 대통령 선거에서 이겼는가 또는 슈퍼볼에서 이겼는가 이런 거를 알아내기 위해서, 즉 핵심 내용을 말하는 거예요. 이거 핵심 내용에 대한 예시예요. 핵심 내용을 알아내기 위해 이야기의 끝까지 기다린다고 한번 상상해봐라 이러면서 문장 끝났거든요. 그러면은 상상해봐. 니네가 한번 상상해봐. 실제로 어 어떻게 했어? 이거 보겠어? 아, 안 보지. 누가 봐 이거를. 됐어? 그러니까 이런 이유 때문에, 독자의 주의 집중 시간 때문에 언론인들은 이렇게 보도를 한다는 거야. 됐냐? 음. 이 글은요, 출제하기 굉장히 좋은 유형이 하나 지금 눈에 띄거든. 그게 어떤 거냐? 바로 어휘 또는 흐름상 어색이에요. 됐어? 흐름 문제로 출제하기 되게 좋아. 흐름 문제.
흐름 문제. 왜 흐름 문제로 출제하기가 좋냐면 얘들아, 지금 어, 내용에 이제 중간중간에 보면은 이 어휘를 활용한 흐름으로 낚시하기 좋은 애들이 되게 많이 보이거든. 어. 우리는 이 정보만 알면 돼. 이 정보만 알면 쉽게 풀 수 있거든. 근데 이제 초반에 나오잖아. 뉴스 리포터들은 그 가장 중요한 정보로 이야기를 시작한다. 아, 두괄식으로 시작하는 거구나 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그러면 첫 번째 문장은 당연히 어때야 돼? 필수적이어야겠죠. 그렇죠? 핵심적인 요소를 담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핵심적인 거. 그러니까 핵심적인 단어 중요하겠지. 되냐? 이런 단어 체크해놔라. 내가 지금부터 찝어줄 테니까. 빠르게 체크해라. 나 빨리 넘길 거니까. 자, 핵심적인 이런 단어 중요하겠지. 어휘. 어휘로서 중요하다는 거야. 지금부터 체크해주는 거는. 자, 좋은 리드는 많은 정보를 전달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중요도가 감소하는 순으로 또 이제 되겠죠. 처음에 제일 중요한 거 나왔으니까 점점점 중요도 떨어질 거 아니야. 그러니까 decreasing. 여기 increasing 쓰면 안 되겠지? 그렇지? 자, 그 다음에 역피라미드 구조라고 불리는데 가장 중요한 정보가 맨 위에 있다라는 겁니다. 아, 이거는 가장 중요한, 그러니까 여기서 the most important 정도가 되겠네요. 가장 중요한 거냐, 가장 안 중요한 거냐, 이런 것들. 자, 역피라미드 구조는 독자들에게 좋은데, 근데 이게 주의 집중 시간이 어떻든 간에 maximize. 자, 정보를 극대화한다라는 거. 됐어? 초반부를 읽어야 우리가 어, 필요한 정보를 다 얻을 수 있으니까 당연히 그 역피라미드 구조는 그 그녀가 얻는 정보를 극대화할 수밖에 없겠죠. minimize, maximize 반의어 관계로 낼 수 있겠지. 다음 이어서 가자면은 대안이 나오잖아. 대안. 얘들아, 반대 경우를 얘기하는 거니까 여기서 또 낚이면 안 된다고. 만약에 미스테리처럼 결말이 마지막에 나온다면은 그럼 어떻게 돼야 돼? Miss the point. 핵심을 놓칠 수 있다. 여기서 미스 중요하겠죠. 핵심을 놓친다. 그치? 자, 그 다음에 뭘 상상해봐라? 마지막 이야기까지 너가 그 어떤 이제 핵심 정보를 얻기 위해서 기다린다고 상상해봐라. 만약에 이 마지막 문장에서 이제 뭔가 그 어휘 문제를 출제하려면요, 요 부분을 좀 paraphrasing을 해야 될 것 같아. 이건 예시다 보니까. 예시다 보니까. 이거는 결국엔 뭘 상징하는 거야? 핵심 내용. 됐어요? 핵심 내용을 파악, 이렇게 되는 거죠. 핵심 내용을 파악. 되냐? 그러니까 핵심 내용을 파악하기 위해 네가 어 뭔가 이제 기다려야 한다면요. 그 이야기의 끝까지 기다려야 한다고 한번 상상해봐라. 이런 식으로. 됐죠? 자, 그래서 어휘를 이용한 흐름 문제로 출제하기가 좋다. 만약에 대진고스럽게 낸다면요. 어, 중간중간에 없던 내용 넣어서 낼 수도 있습니다. 없던 내용을 추가해갖고요. 근데 결국 골자는 똑같아요. 결국 이거예요. 결국 이거야. 이것만 잘 기억하면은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다. 됐지? 자, 오늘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를 할 거고요. 어, 잠깐만 저거만 좀 끊을게요.